집 밖의 목소리를 집 안으로 연결하기 위한 인프라. 집 너머의 세상을 눈앞에 연결하기 위한 인프라. 집안 곳곳을 하나로 연결하기 위한 인프라. 집 안과 밖의 안전까지 연결하기 위한 인프라. 집안 곳곳을 손안에 연결하기 위한 인프라.
Hello Answer.
이제 말 한마디로 모두를 연결하기 위한 인프라. 지난 50년, 사람들에게는 집의 변화이겠지만 코맥스에게는 연결을 위한 인프라의 진화. 앞으로 100년, 집이라는 공간을 넘어 모든 것을 연결하기 위한 인프라로, smarthome에서 스마트 라이프로 연결을 위한 인프라를 진화시켜갑니다. Smart life, smart security. 코맥스.